예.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는 하나님께 두며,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모든 것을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걸어놓고 살아야 돼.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무엇을 큰 일을 많이 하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 그 삶의 가치관을, 예, 목적을 어디에 두고 사느냐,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사업에 부하고 나눠주기를 힘써 동정하는 자가 되라. 동정하는 사람, 불쌍한 사람 보면 동정심이 생기고, 그 다음에 자기가 그 어려운 사람, 불쌍한 사람 도와주잖아요. 이것이 장래를 자기 일을 위하여, 장래 자기를 위하여, 그게 남을 위하는 것지만은 자기를 위한 거예요. 주는 자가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해야 할지니라. 사도행전 이십 장에 바울 사도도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받는 사람은 기쁨이 있지만은 주는 사람은 복이 있어요. 왜? 주면 하나님 주시거든요. 응? 받는 사람은 복은 없어요. 기쁨만 있지. 예. 예. 장래 자기를 위하여, 그 자기를 위한 거예요. 좋은 틀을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라. 더 나은 것, 영원한 것, 음? 신령한 것으로 하나님이 채워주시거든요. 예? 그 하나님이 다 장래에 보상해 주십니다. 음. 예. 착한 일을 많이 하면은 예, 자기뿐 아니라 자기 자손들에게도 하나님의 복을 주셔요. 이 성도들이 가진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요, 재물 있잖아요. 음? 그건 하나님이 예, 주신 것이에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거예요. 그걸 가지고 선한 일을 하라고 주신 거예요. 근데 그걸 자기가 거머쥐고 어? 어, 귀중하게 사용하지 않고 자기 움켜쥐고 있다든지 그것을 잘못 사용한다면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을 거예요. 그건 확실합니다. 예. 내 것이 어디 있어요? 내 생명도, 내 영혼도, 내 시간도, 내 젊음도, 예? 내 몸도 다 비싼 값으로 샀었으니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고. 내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주님 뜻대로 다 사용해야 됩니다. 예. 돈을 열심히 벌어가지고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 이제 예, 도적질하는 자는 도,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예, 가난한 자에게 도와줄 것이 있어서 자기 있기 위해서 자기 손으로 일하기를 힘써라. 예. 에베소서 사 장에도 그런 말씀 있잖아요. 예? 자, 그래서 어, <clears throat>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을 버는 것도 어렵지만은 쓰는 것은 더 잘 쓰는 것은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실컷 고생해 벌어가지고 별로 가치 없는데 쓰면은 그, 그는 수고한 것에 대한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기껏해야 나와 내 가족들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 고작 그것뿐이에요. 응? 예.
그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삼 절에 보면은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인들에게 나와 같이, 예? 에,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저희를 구원을 받게 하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해가지고, 어? 구원을 받게 하라. 응? 바울 사도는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예. 나와 같이라고 했으니까요. 예. 우리에게 있는 것, 뭐 시간도 내 건강도 내게 주어진 환경도 물질도 다 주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걸 주님 뜻대로 가장 선하게 사용한다는 것은 참으로 참으로 중요한 겁니다. 그게. 예? 예. 그 신앙생활에 아주 그걸, 예, 무관심하면 안 돼요. 음? 내가 주님을 위해서 큰 일을 하려고 덤비지 말고 작은 일부터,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 불의, 지극히 작은 것이, 예, 누가복음 십육 장에 재물이라고 했죠. 재물. <clears throat> 잠언 삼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마라 그랬어요. 선을 행할 베풀 힘이 있거든. 그래서 내게 무엇이 할 힘이 있다고 말해요. 예? 하고 싶은데 도무지 나는 아무것도 없으면 할 수도 없잖아요. 음? 마게도냐 교인들은 극한 가난이 풍성한 연보를 넘치게 했다 그러잖아요. 가난한 가운데서도, 예? 예루살렘의 그 가난한 성도들을 돕는 일에 적극적으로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했다 그랬어요. 물질을 바치기 전에 먼저 자신을 주께 드렸다 그랬어요. 그 하나님 뜻 쫓아 우리에게 주었다. 자, 얼마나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운 일입니까? 응? 예. 우리가 그런 말씀을 배울 때, 야, 참 잘했네요 하고 칭찬할 게 아니라 우리도 내가 작은, 지극히 작은 거 하나라도, 예? 음, 그거 가지고 선한 일을 해야 될 겁니다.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들을 돕는 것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내가 실천하는 거예요. 하나하나. 작은 일부터. 응? 그 지극히 작은 일 안 하면서 큰 것을 하려고 덤비는 것은 하나의 영웅심이에요, 그거는. 예. 사도행전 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예, 하나님도 선한 일을 하신다 그랬어요. 사람에게. 예? 하나님이 너희에게 하늘로서 비를 내리시고 결실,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음식과 기쁨으로 너희 마음을 만족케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사람에게, 예? 예, 하늘로서 비를 내리시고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햇빛을 주고 호흡을 주시고, 음? 예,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이나, 예, 다 하나님이 돌봐주시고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너희 마음을 만족케 하셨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얼마나 선한 일을 베푸시는지 그 하나님이 행하시는 선한 일은 다 말로 표현할 수도 없습니다. 응? 하나님 선한 분이기 때문에 선한 일을 하십니다. 응?
그 선한 일을 하시는 중에서 멸망받을 죄인을 사랑하시고 구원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주시는 그 일보다 더 선한 일은 없지요. 지옥 밑창에 들어갈 죄인을 구원해서 하늘나라까지 데려가시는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입니다. 그거는 얼마나 선한 분이에요. 예? 로마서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성도의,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써라. 성도들의 쓸 것을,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예, 공급해 주란 말이에요. 그리고 손 대접하기, 손님, 예? 나그네 된 사람들. 예. 초대교회 그 당시에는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그네 된 사람들도 있고, 음? 예. 또 여행하는 그 불쌍한 어려운 가운데 있는 나그네들이 있어요. 옛날에 우리나라에서도요, 시골의 그 양반들 보면은요, 지나가는 나그네를 다 자기 집으로 막 예, 모셔가지고 어? 막 대접하고, 음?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은 그 하나님이 두 천사를 소돔성에 보냈는데 그 롯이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났으니까 천사가 어? 거리에 이래 있거든요. 예. 거리에 있는, 아, 저 사람 나그네구나. 예. 우리 집에 갑시다. 예. 편히 쉬시고, 음? 내일 가실 길을 가세요. 아니, 우리가 그냥 미안하니까 거리에 있겠습니다. 안 됩니다. 음? 거리에 있으면 큰일 납니다. 자기 집으로 모시고 갔었잖아요. 예? 예. 그 비류들이 달라들어가지고 너희 집에 온 음, 그 남자를 꺼내라, 우리가 상관하리라. 이게, 이게 말이죠. 예, 성폭행하겠다는 거예요. 막 동성연애자들이. 예. 롯이 알기 때문에 우리 집에 온 손님을 어, 그렇게 할 수 없다. 야, 이놈아, 네가 와서 우리 재판장이 되려 하느냐 막, 예, 해치려고 하니까 천사가 그 소돔성에 있는 죄악상을 보고 그들을 전부 다 소경을 만들어 버리고 말이에요. 예? 문, 소경이 돼가지고 문을 찾느라고 난리 났어요. 응? 그날 밤이 지기, 지게 되기 전에 소돔성을 유황불로 멸망시켰잖아요. 어? 날이 새기 전에 다, 다 불질러 버렸습니다. 응? 예. 그 롯이, 예? 손님을 영접하다가 천사를 영접했어요. 아브라함도 그랬고. 옛날 사람들 손 대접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막 손님들 오면은 막 있는 거 없는 거 대접하고 겨울에 따뜻한 방을 만들어 놓고 막 손님들하고 얘기하고, 음? 뭐 심지어는 떠날 때, 예? 예. 용돈까지 줘가면서 막 잘 가시라고. 요즘엔 그런 거 보기 어려워요. 그렇죠? 음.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음. 뭐 아무나 뭐 영접하란 말 아니에요. 예. 선한 일 하되 우리가 음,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정말 손 대접하기를 힘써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 손님 오면은요, 아이고, 손님은 반갑습니다만 입이 무섭소. 그래가지고요 빨리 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빨리. 예? 음.
물론 뭐 눈치 없는 손님이 그냥 미직대고 있으면 그것도 안 되지만은요, 손 대접하기를 힘쓰는 것은 이 그리스도인의 정말 그, 예, 미풍입니다. 그거는. 음, 음. 예, 성도들의 쓸 것을, 어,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써라 그랬죠. 성도들 중에 궁핍한 형제 자매들 있으면은 필요한 것을 공급해 줘야 돼요. 성도들의 쓸, 예, 쓸 것이 없으면 쓸 것을 공급해 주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가난한 자에게 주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더 좋은 것으로 더 많이 주신다고 말씀했어요. <clears throat> 누가복음 육 장 <clears throat> 삼십팔 절에 보면은 주라! 그리하면 줄 것이다. 하나님 주시. 내가 주면은 하나님이 주셔요. 예. 얼마나 주시느냐? 흔들어서 눌러서 넘치도록 안겨주리라. 예. 쌀 한 대박 주면 막 말로 막, 예? 대로 주고 말로, 예? 후히 흔들어서 흔들면 더 많이 들어가잖아요. 눌러서 막 넘침으로 이렇게 표현했어요. 안겨준다 그래요. 안겨준대요. 예. 하나님이 주신다. 그거 믿으면 수지 맞습니다. 그 말씀을 믿으면 하나님 약속이에요. 안 주시면서 괜히, 예? 예, 말씀하시는 겁니까? 주님은 줄 수 있는 분이에요. 예? 우리가 받을 일을 안 해서 그렇지. 음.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은 흩어 구제하여도 부하게 되는 일이 있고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라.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게 될 것이요, 예. 남을 부하게 하는 자는 부하게 되리라. <laughs> 이 약속이에요. 흩어 구제하면은요, 예? 이렇게 가난하게 될 것 같죠? 아니에요. 흩어 구제해도 부하게 되고 하나님이 부하게 해주셔. 응? 과도히 아껴도 어떤 사람은 막 거머쥐고, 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되는 사람이 있어요. 왜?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밑으로 구멍을 내버려요, 따로. 예. 어떤 사람은 병원에다 다 갖다 주고, 어떤 사람은 뭐 사기꾼에게 다 뺏기고, 음? 예. 엉뚱한 짓 하다 다 날려, 날려보내고. 음. 흩어 구제하여도 부하게 되는 일이 있다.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라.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게 하나님 해주시고, 남을 부하게 하는 자는 부하게 하나님 해주세요. 자, 이게 참 놀라운 일입니다, 사실요. 예, 이걸 알면은, 믿으면은요, 수지 맞는 수가 있어요. 음? 예, 우리가 사는 것도, 예, 예, 꼭 우리 노력으로만 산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없으면 안 돼요. 예? 우리가 잘못하면 있는 것도 하나님이 다 뺏어갈 수 있어요. 음? 제가 그런 걸 봤거든요. 어떤 사람은 뭐 사업한다고 해서 돈을 몽땅 벌었는데 얼마나 이색한지 몰라. 얼마 후에 다 날아가더라고요. 자기 집까지 다 날아가더라고요. 정신 좀 차려야 돼요. 예. 그래도 정신 못 차려. 죽을 때까지는. 네?
고린도후서 구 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니라. 기록한 바 저가 흩어 가난한 자에게 주었으니 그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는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니가 너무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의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아, 저는 이 말씀을 보면은요, 아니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응? 하나님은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신다. 예. 능히 모든 은혜를, 여기 말하는 은혜는 영적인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예? 육신에 필요한 것을 주시는 것도 은혜예요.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건 전부 은혜니까요. 예? 그걸 말하는 거예요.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예, 주시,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왜 그걸 넘치게 주시느냐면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십니다. 왜 주시느냐? 잘 먹고 잘 살라고 주시는 게 아니라, 음? 예. 너희로 모든 일에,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예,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라. 모든 착한 일을 항상 넘치게 하려면은 어떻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셔야 돼요. 예. 모든 것을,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할 수 있도록 넘치도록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선한 일을 하면 하나님이 할 수 있도록 주시고, 더 하면은 더 많이 주시고, 이게 모든 일이라는 말이 한 구절 안에 네 번이나 나와요. 모든 것이 넉넉하여 항상 모든 것이, 예, 모든 착한 일을, 모든, 예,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합니다. 모든 것. 하나님은 주시는 분입니다. 왜? 신령한 은혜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육신에 필요한 것도 공급해 주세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의 돈을 몇 개 해서 돈 쓰는 거 보면은요, 잘 쓰는 거 보면 하나님이 재미나가지고 또 주시고, 그 더 잘 쓰면 더 많이 주시고 계속해서 주실 거예요. 어떤 사람 주변이면은 거머쥐고, 예, 자기만 위해 쓰고 별로 가치 없는 데 쓰고 그러면은요, 하나님이 더 이상 안 주실 거예요. 주신 것도 뺏어가고 싶을 거예요. 응? 하나님이, 예, 안 주십니까? 물론 하나님이 우리를 단련시키기 위해서, 예, 바울 사도는, 예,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뭐 셋째 하늘까지 올라가서 사람이 말할 수 없는 그런 말을 듣고 막 엄청난 그 어, 신령한 경험을 했잖아요. 바울이 교만할까 봐. 그래서 신약 성경 반 이상을 기록했지 않습니까? 교만할까 봐 몸에다가 가시를 줬어요. 병입니다, 병. 예. 무슨 병인지 나오지 않았지만은 아마 눈이 나빴을 거다, 안질이 있을 거다 그래요. 예, 갈라디아서 보면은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다. 예, 사람이 몸에 말이에요, 뭐 질병이 있고 뭐 가까이 가면 냄새가 난다든지 뭐 이런 가까이 가기도 꺼리는 그런 것이 있었어요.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는데 나를 예, 무시하지 않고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천사와 같이 대접했다. 갈라디아 교인들이. 응? 할 수만 있으면 눈이라도 빼어주었을 것이다. 요즘에 안구 이식 수술이라도 했을 거다. 왜냐하면 눈이 나쁘기 때문에. 예? 성경을 기록할 때 예, 눈이 나쁘니까 뭐 큰 글자를 써야 되니까 뭐 가죽 두루마리에 쓰니까 몇 장 못 쓰잖아요. 그러니까 더디 오는 사람이 주로 대필을 다 했다고 말씀했잖아요. 마지막에 자기가 친필로 문안할 때는 큰 글자로 한다고 했죠. 어쨌든 바울의 몸에 가시. 가시는 죽지는 않아요. 아프기만 해요. 예. 그게 세 번 떠나기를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응답이 네게 있는 것이 족하다. 음, 네 약한 데서 내 능력이 온전케 함이라. 그래서 바울 사도가 어? 내 약한 것과 능욕과 궁핍과 이 곤란을 기뻐한다. 이는 약할 때 강함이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머물게 하겠어요. 교만하면 능력이 떠나니까. 능력이 있던 것도 교만하면 떠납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 전도인들 저 수련회 할 때 아주 입버릇처럼 말하는 게 있습니다. 교만하면 그날부터 죽을 줄 알라고. 예. 예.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에요. 예. 이스라엘 왕 초대 왕 사울이 겸손할 때 하나님이 왕으로 세웠고 처음에 잘했잖아요. 예? 나중에 타성이 붙어가지고 교만하니까요, 마귀가 들어가서 막 하나님 불순종하고 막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자기가 죽었잖아요. 그래서 결국 응? 교만하면 죽는다고요. 응? 누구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바울 사도는 환난과 궁핍과 곤란과 이 모든 걸 기뻐한다. 응? 예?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머물고 내 약할 때 하나님의 강한 능력이 나타난다. 그건 특별한 경우 우리 개인에게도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대개 하나님이 예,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면 주십니다. 고난을 주시면 고난을 받아들이고 더 많이 주시면 그걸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고. 그래 바울 사도는 빈궁에 처할 줄고 풍부에 처할 줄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가난하면은요, 뭐 왜 이래 내가 막, 예, 막 실망하고 고민하고 왜 하나님이 내가 주님 뜻대로 살았는데 이렇게 어렵게 하느냐고 원망도 하고, 음? 비관도 하고, 또 막 넉넉하게 있으면 그걸 가지고 막, 예, 흥청망청 쓴다, 잘못 쓴다든지 아니면 거머쥐고 있다든지.
바울 사도는 가난하면 주님으로 만족하고 풍부하면 주님 뜻대로 쓰고, 응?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예. 그 참 그리스도인의 자유입니다. 그것이. 응? 우리는 잘못하면 그 자유롭지 못해요. 응? 예. 감정에 대해서도 자유롭지 못하고, 예. 물질에 대해서도, 응? 예. 어떤 유혹이 있어도 그걸 뿌리치지 못하고. 음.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에 보면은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니 그 선행을 갚아주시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면은 하나님께 꾸이주는 게 꾸이. 하나님, 하나님께 꾸이주면은 하나님이, 하나님 빚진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갚아주세요. 잘했다고 하나님이 더 막, 덤을 막, 덤으로 해가지고 막, 예? 더 주시죠. 음? 그, 에, 선행을 하나님이, 에, 갚아주시리라고 약속했어요. 음. 이걸 믿으면은 뭐 재미가 나서 합니다. 하면 또 더 주세요. 예. 그럼 더 많이 하면 더 주세요. 계속하면 계속 주세요. 이거 믿어지면은요, 기쁨과 감사와 정말 넘치는, 예? 기쁨과 행복한 가운데 살 수 있어요. 어떻습니까? 예? 안 믿어지니까 안 하는 거죠. <clears throat> 히브리서 육 장 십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 너희 행위와 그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지금도 섬기는 것을 하나님이 잊지 아니하시느니라. 응? 너희 행위가, 행위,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어, 나타낸 사랑으로 성도를 섬긴 것, 이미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는 그 일을 하나님 잊지 아니하신다. 어떻게 한단 말이에요? 갚아주신단 말이에요. 예. 우리가 선한 일을 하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원동력으로 삼아서 한 거예요. 응? 우리 구원받은 것도 하나님의 사랑, 신앙생활 하는 것도 사랑의 원동력이잖아요. 예. 예. 사랑 있는 곳에 생명이 있고, 생명 있는 곳에, 예, 사랑이 있고, 그 사랑이 나타나는 곳에 능력이 나타납니다. 예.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선한 일을 하는 것도 하나님이 주는 은혜를 원동력으로 삼아서 하면은 더 은혜, 원동력 계속해서 있어야 돼요. 예. 제가 그런 일 생각했어요. 차에다가 이, 그, 어, 가스린을, 가스린을 넣어야 가잖아요. 응? 하나님 이 기름통에다가 내가 안수를 탁 하면은, 예? 기름 떨어지면 하나님이 자동으로 막 넣어주면 얼마나 좋겠노? 그렇게는 안 하시지요? 예, 실제로 기름을 하나님이 넣어주지 않더라도 기름을 넣을 수 있는 것을 주실 거예요. 음. 내가 그 차를 가지고, 예? 하나님 뜻대로만 쓰시면은, 쓰면은 운영비도 하나님이 주실 거예요. 그만 주십니까? 응? 예. 하나님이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면 선한 일을 하는 만큼 다 주시는 분이다, 그 말이에요. 음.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서로 돌아보아. 자, 서로 돌아보세요. 어? 한번 돌아보세요. 옆으로. 앞뒤로 돌아보세요. 괜찮아요? <laughs> 신앙적으로도 돌아보고 육신적으로도 돌아보고, 신앙적으로 어려우면 약한 사람이 있으면 신앙적으로 붙잡아주고, 육신적으로 어려우면 육신적으로 도와주고, 서로 돌아보라는 말은 그거예요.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사랑합시다, 선행합시다, 그렇게 말하는 말이 아니에요. 손, 솔선수범하라 그 말이에요. 솔선수범. 사랑과 선행을. 응? 주님이 오심이 가까운 걸 볼수록 그 다음에 그런 말씀이 연결됩니다. 그래서 형제 자매들은 신앙적으로뿐 아니라 육신적으로도 서로 돌아봐야 됩니다. 그게 선한 일이에요. 응? 예. 형제를 위해서 재물도 마음도 필요하면은 내 목숨까지 줄 수 있는, 예. 그것이 양선이라는 열매입니다. 예? 예. 음, 왜? 형제는 주님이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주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나도 사랑해요. 음? 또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의 지체들이니까, 예. 지체는 서로 돌아보잖아요. 예? 발이 불편하면 손이 가서 만져보고 만져주고, 손이 불편하면 다리, 에, 발이 움직여주고, 온몸이 서로 돕잖아요. 지체이기 때문에 서로 도와야 됩니다. 음. 형제가 어떤 일을 당해도 관심이 없고 잘못하면 죽어도 몰라. 예, 예. 우리가 서로 돌아보지 않으면 누가 우리를 돌아볼 겁니까? 예.